뭐하냐?
자, 오늘 막바지 당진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대파요, 쪽파요?
쪽파요.
에이, 쪽파가 이렇게 커?
응.
<laughs> 대파인 줄 알았네. <laughs> 배추
좀 약간 이런 애들 있잖아. 이상한 애들.
못생긴 애들.
응.
그래, 그것도 그냥 먹는데.
아니, 그러니까 오빠 쌈 싸먹어도 될 것 같아. 저거 없이.
아예 가능성 없는 건 다 뽑아가, 이거.
아니, 냅둬 그냥. 아, 춥다 좀.
날씨가 아주 많이 떨어졌습니다. 어제는 서울이 20도가량 올라갔다가 오늘은 한 7도 정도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자, 무가 이제 급격하게 많이 자랐네요. 일주 만에 보니까 무 상태가 아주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. 네, 무는 이제 걱정 안 해도 될 만큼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 자, 무는 김장하는데 괜찮을 것 같지만 배추는 여전히 걱정이 됩니다. 배추는 한 반 정도도 못 건질 것 같은, 그냥 쌈으로 먹거나 일반적으로 김장 담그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. 네, 요런 거는 아주 좋습니다. 이 꽉꽉 차, 속이 꽉꽉 차가지고 요런 건 좋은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30개 정도는, 그래도 한 60개에서 반 정도, 30개 정도는 김장용으로 사용이 가능할 걸로 판단이 됩니다. 자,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이 이제 요 갓하고 대파, 쪽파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. 밭 정리가 다 이제 끝났습니다. 자, 갓 상태 아주 그냥 좋습니다. 아주 배추 순만큼 아주 잘 자라서, 네, 갓이 아주 쌈 싸 먹으면 맛있죠. 이런 것들이 이제, 아이고, 이거 섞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쉬움이 남습니다. 자, 서리태 오늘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서리태 정리하고 났고, 저 하우스에다 갖다가 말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마지막 남은 김장용으로 쓸 배추하고 이런 야채, 채소류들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요게 마지막으로 수확한 서리태가 되겠습니다. 서리태하고 수세미. 네, 서리태가 양이 많지가 않습니다. 여기 조금이죠. 이렇게 수확해서 비닐하우스에다가 보관했다가 말려서 잘 연글지를 않았습니다. 보니까 벌레가 뭐 다 빨아먹었는지 연글지가 않아서 얼마 수확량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손가락이 시려울 정도로 지금 추운 날씨가 됐습니다. 이번 주 한 주간 춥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 행복한 한 주, 대박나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기저귀를 만드는 당진 텃밭에서 조박사 댄스와 함께 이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단합니다. 네.